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이 이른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창밖은 아직 어둡고 세상은 조용한데 이렇게 주님을 찾아 무릎 꿇는 이 시간이 참 귀합니다. 밤새 뒤척이며 잠 못 이룬 마음도, 새벽잠을 설치며 일어난 몸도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다 아시고 계십니다. 지친 이 마음을 주님께 내려놓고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 올해의 마지막 주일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성탄을 앞둔 이 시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기다렸던 그 옛날의 사람들을 생각해 봅니다. 얼마나 오랜 세월을 기다렸습니까? 어둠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그래도 소망을 놓지 않았던 그 믿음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저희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의 응답을, 주님의 위로를, 주님의 치유를 기다리며 이 새벽을 맞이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한 해를 돌아봅니다. 정말 쉽지 않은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도 자주 무거웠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 혼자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 흘린 날들도 있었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속 깊은 아픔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 그 모든 순간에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알지 못했어도, 제가 느끼지 못했어도 주님께서는 한순간도 저를 떠나지 않으시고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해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고 숨 쉴 수 있음을 감사하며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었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이제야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주님, 기다림이 참 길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몸의 회복을 기다리고 계시고 어떤 분들은 관계의 회복을 소망하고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마음의 평안을 간절히 구하고 계시는데 기도했지만 아직 응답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때로는 지치기도 합니다. 그래도 주님, 저희는 압니다.
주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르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이 약속을 붙듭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무거운 마음으로 일어나신 분들이 계십니다. 어제의 걱정이 오늘까지 이어지고 오늘의 염려가 내일까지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주님, 그 짐을 주님께서 지어주시옵고 우리가 지기에는 너무 무거운 이 짐을 주님께서 대신 져주시옵소서. 하나님, 소망을 주시옵소서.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옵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그 소망이 지금 이 시간 이 기도에 함께하는 모든 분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기다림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눈에 보이지 않아도, 아직 손에 잡히지 않아도 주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믿을 수 있게 하시옵소서. 마치 땅속 깊은 곳에 심겨진 씨앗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자라나듯이 주님의 일하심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고 계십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될 것을 믿으며 기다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올해가 가기 전에 고백합니다. 제가 참 부족했습니다. 때로는 불평했고, 때로는 원망하는 마음을 품기도 했습니다. 감사해야 할 순간에도 당연하게 여겼고, 주님의 은혜를 금방 잊고 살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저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품어주시고, 여전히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인내하심과 변함없는 사랑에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성탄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날을 기억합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오신 주님을 생각합니다. 화려한 궁전이 아니라 초라한 마구간에서, 부드러운 침대가 아니라 딱딱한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왜 그렇게 오셨습니까? 우리와 같이 되시기 위해서였고, 우리의 아픔을 직접 아시기 위해서였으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주님, 그 사랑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이것이 참 사랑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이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감싸고 계십니다. 하나님, 오늘을 주시옵소서. 새로운 하루를 선물처럼 주시옵소서. 어제의 실수와 후회는 주님께 맡기고, 내일의 걱정과 염려도 주님께 맡기고, 오직 오늘 하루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걸으며, 오늘 하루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오늘 하루 주님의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혼자 계신 분들에게는 주님의 따뜻한 동행을 허락하시옵고, 몸이 아프신 분들에게는 주님의 치유하심을 허락하시옵소서. 외로운 분들에게는 주님의 위로를 허락하시옵고, 지치고 힘든 분들에게는 주님의 안식을 허락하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게 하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기다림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너무 길게 느껴져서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이 기다림의 시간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시간을 통해 우리를 빚으시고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하시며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때를 온전히 신뢰하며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마지막 주를 보내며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고 주님께서 붙드신 우리의 손을 절대 놓지 않으실 것을 믿으며 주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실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이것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심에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고 계심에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깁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소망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소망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에 소망이 넘치게 하시옵고, 모든 기쁨과 평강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향해 소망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옵고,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밝히는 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노래하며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분들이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조금 더 기도하고 싶으신 분은 이 기도에 이어서 마음을 조용히 맡기셔도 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